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시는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한 번 더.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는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 찬양합시다. 새 힘 얻으리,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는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찬양합니다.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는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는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 한 번 더. 당신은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네. 이제 우리 사도신경함으로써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다 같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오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은 어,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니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어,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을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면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 어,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이 일어나 사, 어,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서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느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코디엠교회 그리고 서울중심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서로 나누고 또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할 줄도 아는 것에 대해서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삶에서 어, 여러분들의 전부를 팔아서 여러분들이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그 저 가진 전부를 팔아서 행복을 얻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너무나도 누구나도 갖고 싶어하고 어, 이 땅의 소망 그리고 이 땅의 어떤 능력을 가질 수 있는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금 재산에 대해서 다 소유를 팔아서 다 그 값을 지불하고 살 수 있다면 여러분 사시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삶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재물이라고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어, 부모님이 주시는 용돈, 또 이런 것들이 가장 최우선이 되겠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용돈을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산 뭐 중요한 물건들, 아니면 값비싼 물건들, 뭐 가방, 뭐 신발이라든지 여러분이 그 물건들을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들은 과연 나아갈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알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하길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소유를 팔아서 나 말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통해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있는지를 하나님은 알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누었을 때 그 큰 기쁨은 어, 정말로 비교될 수 없을 만큼의 큰 행복을 준다는 것은 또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사님 또한 어, 가까운 지인이나 그리고 어, 가까운 지인 혹은 전사님 좋아하는 사람들에게서는 늘 항상 어, 이 사람들 베푸는 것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뭐 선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밥을 산다든지 이런 거를 전사님 보면은 참 자주 하기도 해요. 여러분들 최근에 뭐 몇몇 전사님 만나서 밥을 얻어먹은 친구들도 있는데 그만큼 전사님 여러분들 아끼고 나누고 싶다고 어, 나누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전사님 돈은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전사님 돈 한, 하나도 없고 전사님도 수입이 많지도 않아요. 그러나 전사님이 가진 수입 중에서 전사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 나누고 베풀 줄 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축복이고 너무나 큰 감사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깨닫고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가 왜 이렇게 하고 또 누가 왜 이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같이 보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와서 서로가 가진 물건들을 서로 통용하고 서로 나누고 있다는 것이에요. 가진 자가 가지 못한 자에게 나눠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물건과 모든 소유가 다 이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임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보여주고 있는 행위라는 것이에요. 어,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평등하게 사랑하시고 모든 인간을 향해서 늘, 어, 그들을 위해 구원하심을 선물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자기가 가진 재물, 소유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이 다 자기 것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와 어, 베드로가 이것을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이것을 취해서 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살펴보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잖아요. 이 헌금을 통해서 이 교회가 가져서 수익을 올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이 헌금을 통해서 어떻게 쓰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드린 하나님 앞에 예물, 재물, 어, 뭐 헌금 이것들이 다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은 어, 온전히 교회가 어떤 그런 뭐 필요한 사람들이 나눠주기도 하고, 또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어, 또는 우리가 여러분들 함께 나눈 식사 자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향해서 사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나눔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나를 위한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누군가에 나누어 주었을 때에 그 큰 기쁨과 감사, 행복감은 어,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친구나 부모님 앞에 선물 드렸을 때 아까운 적이 있었나요? 아깝다고 <laughs> 생각했다면은 기도하고 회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아깝다고 여기지 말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재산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과 재물을 어, 남을 위해 사용한다는 것, 아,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하지 않습니까? 전사님은 쓰는 것에 대한 큰 기쁨이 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뭐 돈을 저축하고 이렇게 잘 해야 된다는, 해야, 하지 말아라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쓰지 말아야 할 곳에 돈을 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끽하기, 만끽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진 재물을 친구들을 위해 써야 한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용돈을 뭐 한 달에 얼마 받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거기서 분명히 굳이 쓰지 않아야 될 그 곳에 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뭐 게임의 현질이라든지 뭐 아니면 불필요한 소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전사님도 그런 불필요한 소비를 요즘 줄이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긴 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남을 위해서 기꺼이 내가 가진 것을 내어준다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기뻐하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우리 또한 우리 삶에서 굉장히 기쁜 일이라는 것도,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나옵니다. 둘은 부부예요. 자, 이들도 예수님 말씀을 듣고 아, 예수님 살아계시구나 라는 믿음을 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말하는 그러한 구원에 대해서도 천국에 대해서도 가고 싶어 했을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자기 가진 것을 팔아 헌금하라 뭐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아나니아는 자기가 가진 전부를 팔지 않아요. 얼마 정도만, 어, 얼마 정도만 팔고 그것을 그냥 드려요. 근데 그것은 베드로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얼마나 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가진 재물 모두를 원하시는 것이지 여러분들 일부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두를 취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나한테 줄 수 있는 믿음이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드렸을 때 그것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더 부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누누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볼 수, 아브라함을 보면 좀 기억할 수 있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가 정말로 칼을 들고 죽이려 했을 때 그만 딱 멈췄던 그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우리의 가진 재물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기가 가진 것을 일부러 드렸음에도 거기서 거짓말을 또 해요. 자기가 가진 모든 거 다 팔아서 이렇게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런 마음을 거짓말하고 불순종하는 그 마음에 어떻게 되었느냐? 바로 혼이 떠나게 됐다는, 죽음에 이르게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것 또한 너무나 잘못된 죄이기도 합니다. 이, 이러한 죄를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거짓말하지 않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그냥 습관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뭐가 감사하고 뭐가 사랑하는지 고백할 수 있는 솔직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코디엠, 어, 코디엠교회 그리고 서울충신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여러분들 삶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순간이 있어요. 여러분들 모든 걸 포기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바라는 그 순간이 분명히 올 것이에요. 근데 그 순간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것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너가 지금 이걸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걸 해야 된다고 얘기했을 때는 이걸 해야, 이거를 너가 지금 붙들고 있는 건 네 욕심이고 내가 하라고 한다는 것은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해둔 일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길 바란다는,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누구보다 우리 가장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거, 그 빈 공간 가운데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 내게 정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이 내 마음에 이 붙들고 있는 욕심이 또한 엄청 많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누군가를 찍어두고 일 등이 되려 하는 그 마음들, 물론 일 등이 된다는 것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어떤 그런 욕심들, 뭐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뭐 학업에만 집중하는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보다 어떻게 예배하는 것보다 내 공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 생각하는 것들. 자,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필요를 분명히 채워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욕심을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연결고리에서 정말 필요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필요를 채워줬을 때 그 큰 기쁨, 여러분이 꼭 누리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저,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언제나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여러분들 가진 것, 여러분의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내려놓고 여러분들의 모든 걸 드릴 수, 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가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욕심들 무엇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욕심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이 안에 하나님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굉장히 무섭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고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솔직해지길 바라는 그 마음을 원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실 주님, 내가 하나님 가진 거 다 내려놓아도 하나님 그 이상의 것을 주실 주님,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그 아버지의 어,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한 번 더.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 함으로써 오늘 청소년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